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 강사 김승주입니다. 오늘 우리 휘문고등학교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문제 한 문제 같이 풀어보면서 아, 어떤 식으로 고등 내신 대비하면 되겠구나 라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살펴볼 문제 유형은요, 바로 서술형 어법 되겠습니다. 자, 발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밑줄 친 A에서 F 중 어법상 틀린 것을 3개 골라 기호를 쓰고 각각 바르게 고쳐 쓰시오 라는 지문입니다. 자, 지금 보면 A에서 F까지니까 총 6개의 보기 중에 틀린 것 3개 고르고 그 다음에 고치는 것까지 수행해줘야 되겠죠. 자, 이 지문 같은 경우는 6월 모의고사 23번 지문이고 변형이 아주 많이 이루어진 그런 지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문제 풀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변형되었는지까지 분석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과학은 뭐와 관련이 있냐면 지금 물리적 세계에 대한 발견을 축적하고 이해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자, 우리 concern 같은 경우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같은 표현으로 뭐도 쓸 수 있냐면요. 이렇게 물론 능동태로도 와도 되지만 지금 be concerned with도 지금 능동태로 썼을 때랑 마찬가지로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A는 맞고요. 자, 그러한 이해 단독으로는 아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떠한 과학적인 이해만으로는, 우리가 단순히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개별 사람들은요, 반드시 행동해야만 합니다. 그러한 이해에 기반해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뭐 할 수 있도록? 그러한 이해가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도울 수 있도록 하려면 뭐를 해야 된다? 바로 act, 움직여줘야 된다는 거죠. 행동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B 어떤가요? 자, help 뒤에 나왔는데, 자, 뭐뭐 하는 것을 돕다 라고 할 때 help 뒤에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오거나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동명사 형태는 무조건 안 되니까 이 solving을 뭐로 바꿔야 되냐면, 그쵸? solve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지금 뭐라는 것이 지금 발견되어져 왔냐면 과학자들에 의해서, 자, it that이기 때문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 거죠. 자, 정기적인 운동이 너의 위험을 줄여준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위험인지 보면 너의 심장병에 걸릴 위험을 줄여준다 라. 그래서 지금 of 뒤에 동명사 와주면은 이런 거를 우리 특히 동격의 of라 그러죠. 자, 너의 위험은 위험인데 심장병에 걸릴 위험을 줄여준다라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실을 아는 것은 굉장히 흥미롭지만 단순히 이러한 사실을 안다라는 것은 너의 개인적인 건강에 아무런 역할도 할 수 없습니다. 만약 너가 그것에 기반해서, 그러니까 그러한 이해나 지식에 의해서 행동하고 실제로 운동하지 않는다면 너의 개인적인 건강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죠. 단순히 지식만 있고 알기만 하고 움직이지 않으면. 자, 그리고 이것이 어려운 부분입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거는 뭐냐면은 실제로 움직이는 거죠. 아는 것을 넘어서서 실제로 움직이는 것이 더 어려운 부분이다. 자, 뭐가 쉽냐면은 지금 운동에 관한 기사 내지는 논문을 읽는 것은 쉽습니다. 자, 가주어 it, 진주어 to부정사. 그렇죠? 맞죠? 자, 실제로 정기적인 운동이라는 실제적인 루틴으로 들어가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라 그래서 지금 동명사구 주어 나왔고요. 이러한 관점에서 과학은 실제로 아무 문제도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자, 어느 경우에만, 자, only when 해가지고 지금 부정어 구 내지는 부정어 절이 앞쪽으로 강조된 도치 구문이라고 봐주면 되겠죠. 자, 어느 경우에만 사람들이 그러한 지식, 지금 과학에 의해서 제공된 지식을 take, 알게 되고 그것을 사용하는 경우에만 가능하다. 자, 지금 여기 only when 지금 부정어 절이 강조된 맨 앞에 위치했어요. 자, 그러면은 뭐가 돼야 돼요? 주절은? 그죠? 주어 동사 도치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are problems 오는 거 잘해줬죠. 근데 문제는 어떻게 돼요? Problems are solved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건 능수동 판단하는 문제여가지고 solving이 아니라 solved였어요. 자, 사실은 그 지금 행동의 부족이 지금 cause, 야기했습니다. 뭘 야기했냐면 인류가 가진 가장 큰 문제들은 바로 행동의 부족이 야기한 겁니다. 자, the origins of whose 나왔는데 아, 이때 이 관계대명사가 가리키는 것은 인류의 가장 큰 문제점들이 되겠네요. 자, 인류가 가진 가장 큰 문제점들의 기원은 어디에 있지 않다? 지금 지식의 부족에 근거하진 않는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럼 F 부분을 보면은 자, 우리 요 구문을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컴마 찍고 자, 그리고 요러한 인류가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들의 기원은 해서 and their origin do not lie 이렇게 가질 수가 있겠죠. 같은 의미로.
자, 요런 표현 써줬을 때, 자, 지금 and라는 접속사 있고요. 자, 그 다음에 their이라는 그쵸, 소유격 대명사가 있어요. 자, 요 표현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이면서 소유격 대명사이기 때문에 이걸 하나로 합쳐주는 관계대명사를 써주면 뭐가 되죠? 그쵸, whose가 되겠죠. 자, 이거를 and their를 whose로 바꿔서 whose origins do not lie 이렇게 와줘도 되고요. 자, 우리 whose origins 같은 경우 어떻게 또 바꿔줄 수 있죠? 만약에 whose origins do not, 자, 요 표현을 지금 만약에 of which 구문으로 바꿔주고 싶으면 이 origins 부분을 일단 앞으로 튕겨져 나오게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of which 해줘야 되겠죠. Do not 이렇게 와주면 됩니다. 같은 의미로 써주고 싶을 때는. 자, 그래서 요 소유격 관대를 of which로 바꿔 쓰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어순이 변형이 일어나는구나, 바뀌는구나 라는 거 잘 체크해 주시면 여기 F 부분이 어떻게 와줘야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저 the origins of whose가 아니라 the origins of which가 와줘야 된다라는 거 파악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A에서 F 중에 틀린 거 3개 골랐고 그 다음에 고치는 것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랬죠. 자, 우리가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떠한 함의, 우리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그 방향성을 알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변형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변형이 일어난 부분을 중점적으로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위에 부분은 실제 요 원문이 되는, 출처가 되는 원문을 그대로 실었고요. 자, 그리고 이 아래 부분은 실제 문제에서 변형된 문장을 여기 아래다가 배치해 놨습니다. 한번 비교해서 보면 참 재밌어요. 자, 일단 위에 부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과학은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뭐와 관련되어 있냐면, 자, 물리적 세계에 대한 발견을 축적하고 이해하는 것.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여기 원문에선 be concerned with라고 나왔지만 지금 실제 문제에서는 능동태로 나왔다. 근데 요 수동태로 쓰일 때랑 능동태로 쓰일 때랑 concern 같은 경우는 의미가 같다라 그랬죠. 아, 이거를 응용하셨구나 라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 문장 보시면, 자, 개개의 사람들은요, 그 이해를 기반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는. 자, 여기서 지금 잘 나왔죠. 원문이니까 이걸 어떻게 변형했다? 자, 이렇게 동명사로 변형시킴으로써 틀린 선택지로 만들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것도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것도 보면 자, 원래 원문에서는 지금 science has found that 해가지고 지금 원래 능동태 문장이었었어요. 근데 원래 이 능동태 문장이었던 걸 어떻게 바꿨냐면 it has been found that 해가지고 가주어 it 그 다음에 진주어 that 구문으로 바꾼 거 볼 수가 있겠죠. 아하, 이런 식으로 원래 능동태 문장이었던 거를 수동태로 바꾸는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또 하나 뭘 알 수 있냐면은 자, 지금 원래 원문에는 lower your risk of heart disease 이 정도로만 나왔는데 바꾼 문장에서는 lower your risk of getting heart disease라 그래서 지금 원래 of 뒤에 명사구였던 거를 뭐로 바꾼 걸 볼 수 있어요? 그쵸? 동명사구로 바꾼 것도 볼 수가 있겠죠. 아하, 이런 식으로도 변형시킬 수 있구나. 자, 그 다음에 또 지금 여기 원문에서는 지금 동명사구 주어를 사용했는데 지금 변형된 구문에서는 it is easy to 부정사 해가지고 가주어 it, 진주어 to 부정사로 바꾼 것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재밌죠? 자, 그 다음에 진짜 압권인 건 여기에요. 자, 왜 압권이냐라고 그러면 자, 원문에서는 자, problems are only solved when 이래가지고 지금 주어 나오고 동사 어순 나온 다음에 only when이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자, 사람들은 문제를 보면 문제들은 어느 경우에만 해결될 수 있냐면 단지 사람들이 그 과학에 의한 지식을 받아들이고 사용할 때에만 비로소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원래 원문은 이런 식으로 평서문으로 쓰였었는데 only when이 앞으로 튕겨져 나오면서 절이 강조돼야 되니까 지금 실제 문제에서는 변형된 형태에서는 자, 강조되는 표현이 먼저 와준 다음에 주어 동사 도치된 것도 볼 수 있어요. 자, 굉장히 아주 세련되게 바꾸신 걸 볼 수 있겠죠. 도치 구문까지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도치 구문 같은 경우는 문법책 어디에 나와요? 그래서 맨 뒤에 나오죠. 그러니까 맨 뒤까지 열심히 공부해라 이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도 너무 멋있는데 멋있게 변형해 주셨는데 지금 보시면 인류가 가진 가장 큰 문제점들은 지금 행동의 부족에 의해서 야기된다라 그래서 지금 be pp 형태로 수동태 써줬고 그리고 뭐가 아니다? 지금 지식의 부족이 아니다 라 그래서 좀 단순한 표현이었었는데요. 이 표현을 어떻게 실제 문제에서 나왔었냐면 사실은 지금 행동의 부족이 야기합니다 라 그래서 기존 수동태 문장을 같은 의미의 능동태 문장으로 바꾼 것도 일단 볼 수가 있겠죠. 자, 인간 문제의 대부분을 그리고 나서 원래 되게 간단하게 and not lack of knowledge로 처리했던 거를 실제로는 지금 of 플러스 지금 of which라는 표현을 통해서 지금 그 우리가 가진, 인류가 가진 가장 큰 문제점의 기원들은 지금 지식의 부족에 기원하지 않습니다라 그래서 the origins of which라는 표현뿐만 아니라 lie in 이라는 고급 표현까지도 쓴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문제를 푸시면서 문제를 푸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더 하나 중요한 건 뭐다? 아하, 이런 식으로 학교 선생님들이 실제 원문을 변형하는구나 라는 것까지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튼 저튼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다? 자, 문법 전범위 학습이 필수적이다. 다시 한번 알아볼 수가 있겠죠? 자, 이번 문제도 수고 많으셨습니다.